대리 어떤 거요? 아, 근데 강화는 좀 무서운데? <laughs> 큐브? 아니, 나 망치면 좀 제가 워낙 똥손이어가지고. <laughs> 님들 대리 큐브 같은 거 하면 재밌어요? 보는데? 재밌어요? 돈 쓰는 거? <laughs> 아이, 뭐 그러면 대리 큐브 한번 해볼까? 아, 예, 뭐 다 보내보십시오 여러분들. 예, 되면 다 해드릴게요. 아, 레벨 235 앤버. 야, 뭐야, 22성 뭐냐 이거? 나 내 무기 18성인데? <laughs> 야, 이거 나 진짜 이거 탐난다 무기. 자, 한 세트 박아보겠습니다. 혹시 공 15% 뜨면 스탑합니까? 일단 여기서 내가 한 세트 돌려볼게요. 근데 진짜 에디는 집착하면 안 돼. 어! 어! 승주야! 떴다! 공 15%! <laughs> 공 15% 떴는데? 너무 완벽하게 떴는데? 아, 근데 15%, 아, 보조가 오비 이상하네. 이거 레전 떠서 두 줄 뛰어봤자 여기서 공 6% 늘어. 근데 얘를 돌리면 공 12%가 오르잖아. 안 돼, 이게 공 두 줄도 존나 안 뜨긴 합니다, 진짜. 나 같은 경우는 보조가 맞다 생각합니다. 공 두 줄 평균값이 70개. 오케이, 70개 안에 한번 뛰어봅시다. 돌립니다. 진짜 공 두 줄 존나 안 떠. 내가 몇 개에서 시작했지? 한 102개 이 정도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10개. 어! 미쳤다 진짜! <laughs> 승주야! 승주야 떴다! 와, 공도줄 와 진짜! <laughs> 와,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여러분들 에디큐브 <laughs> 한 세트 돌렸는데 에디공 15%에다가 21% 바로 조져버렸습니다. 딱 마무리를 하냐? 아니면 다시 그냥 평균으로 돌아오나? 무기고? 무기고? 아이, 가자면 가요 나는. 오케이, 무기 이거 에디큐브 90개 정도 남은 거 한번 돌아 박아 보겠습니다. 일단 돌릴게. 갑니다. 돌아갔어요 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 7, 6, 5, 4, 셋, 둘, 하나!
逃げるんだよ。
오케이, gemstone 100개 있으니까 저 찾으시는 분한테 gemstone 50개 두 판 조집니다. 제가 숨어가지고 캡처를 해서 방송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님들이 찾으시면 돼요.
화면 잠깐 꺼놓을게요. 시간 제한 없어요. 먼저 찾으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고인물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탄은 좀 쉽게 갈게. 여러분들 어려우니까. 자, 숨었습니다. 여러분들 찾아주시면 됩니다. 저 기준에선 좀 쉽다 생각하는데 너무 어렵나? 처음부터? 내가 좀 고여서 그런가? 지금 45분인데 47분 되면 살짝 키울게요. 형 숨바꼭질 할 때 왕따 혼자 남으면 안 찾고 집 가는 거 알지? 그런 거야? 나 빼고 몰카야? 어? 오셨다! 아! 와샴님, 아이고 당첨 축하드립니다. 지금 정답자 나왔어요. 아이고 찾으셨습니다 우리 와샴님. 아, 축하드립니다. 잼손 50개 드릴게요. 난이도는 어떠셨나요? 크기 좀 키우니까 아, 한 분씩 다 오시네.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축하해요. <laughs> 여러분들 잼 50개 더 남았어요. 한번 더 갑니다. 이게 숨바꼭질 할 때 좀 특징이 있는 마을에 숨으면 안 돼. 좀 이제 헷갈리는데 여기도 혼테일이랑 헷갈렸잖아 사람들이. 마가티아랑도 헷갈리고. 진짜 아무도 못 찾는데 숨고 싶어. 아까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 숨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추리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야, 누구 왔는데? 아! 아, 정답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개빨리 나왔네 미친. 자, 여러분 정답은 히든 스트리트 숨겨진 용의 무덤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찾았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루나 아니 뭐야. 야, 이걸 주면 받아가는 이유가 없잖아. 여러분들 잼 바닥났어요. 이제 더 이상 못 드립니다. 이거 솔직히 위에서 찍으면 뒤에 돌밖에 안 보여서 사람들 못 찾을 줄 알았거든? 뭐야.
형님 보복해 50개 빵 지원합니다.
<laughs> 아니 뭔데? 그니까 이거 걸고 하자고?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분이 주신 고보킬 50개에다가 10개 더해서 고보킬 60개 빵 갑니다. 바로 숨으러 갈게요. 자, 이제 어디 숨을까? 아, 나눠서 두 번? 제가 건 경품이 아니기 때문에. 아, 꽂고? 30개 2개 꽂고? 일단 두 판이니까 첫 판은 나쁘지 않게 가보자. 자, 들어갑니다. 자, 찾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어렵다. 아, 너무 빨리 찾아서 안 돼. 이거 힌트 한 번 줬는데 찾으면 안 된다고.
어?
솔직히 젤다가 더 재밌긴 해요. 지금 각종 뇌피셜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제 완벽한 힌트 들어갑니다. 지금 예상 가시면 빨리 와야 돼요. 지금 힌트 커집니다. 자, 10시 5분까지 정답자 안 나오면 힌트 하나 더 갑니다.
진짜 찐 힌트 갑니다. 이 마을에 브금 들려드릴 거예요. 이 맵의 브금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안 들려? 아니, 노래가 안 들려? 그럼 지금까지 노래 안 들렸어? 나 계속 노래 틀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님들 재밌으라고 노래 계속 켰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와, 나도 핸드폰 들었는데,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들리네? 님들 진짜 제 목소리만 듣고 있던 거예요? 지금 방송하면서? 그러면 제가 그림 힌트 드릴게요.
3, 2, 1.
근데 이거 어, 뭐야! 야, 누구 왔는데? 찾았어요? 아, 야, 달팽이 보여주기 전에 찾았어. 아, 이미 정답을 알려줬는데? 이분이 그 상금 지원을 해주신 분인데 이분이 찾아가지고 패스한대요. 묵구 더블로 막판 가자. 이기면 고보킬 60개. 자, 막판 갈게요, 여러분들. 고보킬 60개짜리 막판. 이번 건 너무 님들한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좀 쉽게 해서 빠르게 한번 끝내봅시다. 진짜 이거는 바로 달려올 것 같은데? 갈게요. 자, 숨었습니다, 여러분들. 2분 뒤에 크기 키웁니다. 아이고, 바로 오셨네. 아유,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축하합니다. 정답자 나오셨습니다. 아, 너무 쉬웠죠, 여러분들? 아리안트 정거장이었습니다. 그치, 햇빛이, 리얼 힌트. 내가 딱 햇빛 가운데 서 있었잖아. 아유, 축하합니다. 아, 여튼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놀았다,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시청자분들이랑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이것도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있어야 가능하니까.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재밌게 놀고, 아, 우리 상품 지원해주신 우리 소리님, 아, 정말 감사하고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볼게요. 수고 수고.